이번에 리뷰할 논문은 지난번에 리뷰한 에프씨엔과 마찬가지로 Semantic segmentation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관한 논문이에요. SegNet은 이천십오 년에 아카이브에 소개된 논문으로 기존 에프씨엔의 구조와는 다르게 인코더와 디코더를 가지는 구조를 제안했는데요. 이런 구조는 비슷한 시기에 나온 DocConvNet, U-Net과 비슷한 네트워크 구조를 가집니다. 그럼 이러한 논문들과 차이점을 가지기 위해 어떤 방법을 제안했는지 같이 살펴볼게요. 본 논문은 Abstract, Introduction, Literature Review, Architecture, Benchmarking, Discussion and Future Work, Conclusion 총 일곱 개의 섹션으로 작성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각 섹션을 요약하는 형식으로 논문 리뷰를 할게요. 논문은 아르시프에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Abstract. 이 섹션에서는 제안하는 네트워크 구조를 간략히 소개하고 어떤 dataset을 사용하여 평가했는지를 설명하는 부분이에요. 즉, 논문 전체의 요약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세한 내용은 아래 각 섹션을 보며 설명하도록 할게요. 두 번째, Introduction. 이 섹션에서는 semantic segmentation이 자율주행 자동차에 필요한 기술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기존 방법들은 max pooling이나 subsampling 등의 기술을 통해 피처 크기를 줄이는데 피처 크기가 작아지면 물체 간의 경계 같은 디테일한 정보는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물체 간의 경계가 모호한 예측 결과가 나오게 되는데요. 본 논문에서 제안한 SegNet은 도로 영상의 segmentation 문제를 풀고자 했어요. 그래서 도로, 건물과 같은 appearance, 자동차, 보행자와 같은 shape, 도로와 인도 간의 spatial relation과 같은 정보를 이해하는 것과 이들 간의 경계를 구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죠. 본 논문에선 네트워크 구조를 설명하는데 인코더 부분은 브이지지 십육의 구조를 사용하였고 디코더는 인코더와 서로 대칭이 되는 구조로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본 논문의 핵심 아이디어라 할 수 있는 인코더의 feature를 디코더에 전달하는 과정에서 max pooling을 할 때 사용한 인덱스들을 전달하여 unmax pooling을 했어요. 자세한 내용은 아래 아키텍처 부분에서 좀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할게요. 세 번째, Literature Review. 일반적으로 컴퓨터 비전 논문을 읽어보면 현재까지의 기술들을 언급하는 부분이 존재하는데요. 본 논문의 이 섹션에서도 기존의 기술들을 설명합니다. 최근의 논문에서는 Related Work라고 불리는 섹션이에요. 본 리뷰는 SegNet을 다루는 리뷰이기 때문에 간략하게만 살펴볼게요. 주된 내용은 semantic segmentation의 dataset들을 소개하고 deep network가 사용되기 이전에 사용했던 방법들을 설명하고 있어요. 그리고 deep network가 적용된 논문들을 몇 가지 소개하고 있는데요. 리뷰와는 관계없는 이야기지만 보통 그 분야의 기술 동향을 알고 싶다면 잘 쓰인 논문에서 related work 부분을 읽어보면 좋습니다. 네 번째, 아키텍처. 본장에서는 현재의 논문에서 제안하는 네트워크와 unmax pooling을 할 때 효율적으로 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설명해 볼게요. 이 그림은 SegNet의 전체적인 네트워크 구조를 나타낸 그림이에요. 구조의 모양이 좌우대칭이며 옆으로 눕힌 모래시계 모양이라 일부에서는 hourglass 구조 모델이라고도 하죠.
앞부분을 인코더라 하고 이는 브이지지 십육에서 fully connected layer를 제거하여 convolution layer들만 가져온 것을 사용합니다. 뒷부분은 디코더라 하며 인코더를 좌우대칭 시킨 모양으로 설계가 되어 있어요. 논문에서는 브이지지 십육 네트워크에서 FC layer를 제거한 부분만을 사용한 이유가 메모리의 효율을 위해서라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브이지지 십육에선 대부분의 학습 파라미터가 FC layer에 존재하고 이를 제거하면서 메모리 사용량을 줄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에프씨엔에서와 같이 FC layer는 local 정보가 없어지는 feature이기 때문에 불필요하고요. FC layer를 제거하는 것 말고도 메모리 효율을 높이기 위해 제안한 upsampling 방법을 살펴볼게요. 딥러닝 네트워크에서 pooling은 연산적 측면과 메모리 사용량, 그리고 receptive field를 위해 피할 수 없는 연산이에요. 하지만 pooling을 하면 boundary와 같은 디테일한 정보가 손실되죠. 따라서 pooling된 feature를 이용하여 정답 영상과 비교하기 위해서는 upsampling의 과정이 필요해요. 이를 기존 방법인 에프씨엔에서는 skip connection 방법으로 해결했으나 본 논문에서는 기존 skip connection보다 메모리 사용량 측면에서 더 효율적인 방법인 unmax pooling을 제안했어요. 이 그림은 에프씨엔의 skip connection을 통한 upsampling과 본 논문에서 제안한 max pooling의 인덱스를 이용한 unmax pooling 방법을 비교한 그림이에요. SegNet에서 제안된 방법을 보면 인코더에서 나온 feature map을 해당되는 디코더에 전달해주는 구조입니다. 이때 모든 feature를 다 전달하면 메모리 사용량이 너무 많아지죠. 그래서 이를 개선하기 위해 max pooling을 할 때 max pooling의 값들의 인덱스를 전달해주는 방법을 사용했어요. 예를 들어 인코더에서 나온 사 곱하기 사 사이즈의 feature map을 디코더에 전달해주기 위해 두 배 키워야 한다면 인코더의 feature map이 만들어질 때 사용된 max pooling 인덱스들의 위치의 값을 채우고 나머지 부분은 영으로 채워주는 방식을 사용하여 메모리 사용량을 줄였어요. SegNet의 구조는 비슷한 시기에 나온 DeconvNet와 U-Net 구조와 비슷한데 이 논문들과 구조의 차이를 간략하게 살펴볼까요? 먼저 U-Net입니다. U-Net은 의료 영상 segmentation을 위한 논문으로 semantic segmentation에서는 잘 사용되지 않지만 다른 분야에서는 요즘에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 구조예요. 네트워크 구조를 보면 SegNet과 유사한 네트워크를 가지지만 SegNet과는 달리 인코더의 feature를 디코더에 그대로 가져다 쓰고 있죠. feature를 그대로 가져다 쓰기 때문에 이를 메모리에 보관하는 과정에서 SegNet보다 메모리를 많이 사용하게 되고요. 다음은 DeconvNet의 구조를 볼까요? DeconvNet도 SegNet과 구조가 비슷하며 unmax pooling 과정도 같네요. 두 네트워크의 차이는 fully connected layer의 존재 여부입니다. 위에 DeconvNet 구조를 보면 인코더와 디코더 사이에 있는 일 곱하기 일 feature가 SegNet과 DeconvNet의 유일한 차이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논문에서는 좋은 디코더의 구조를 찾기 위해 다양하게 구성하여 실험을 해보았는데요. 이 표의 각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Bilinear Interpolation, 에프씨엔 Basic No Addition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에프씨엔의 upsampling 기술을 쓰지 않고 bilinear interpolation으로 구성, SegNet Basic. 위에서 제안한 SegNet 구조와 동일하지만 다섯 블럭으로 구성되어 있던 것을 네 개로 줄인 버전, 즉 기존 브이지지 십육에서 pooling을 총 다섯 번 하던 것을 네 번까지만 한 것을 사용, 디코더에서도 동일하게 네 개의 블럭만을 이용. SegNet Basic Encoder Addition. SegNet Basic과 동일하게 구성한 네트워크에서 채널이 육십사인 인코더의 feature를 같은 위치에 디코더에 더함. SegNet Basic Single Channel Decode R. SegNet Basic 네트워크와 동일하게 구성하되 디코더의 필터 채널, 즉 피처의 채널이 싱글 채널을 가지도록 구성하여 메모리 사용량을 줄임. 에프씨엔 Basic. 에프씨엔과 동일하게 구성하되 인코더는 SegNet Basic과 동일. 에프씨엔 Basic No Addition. 에프씨엔의 디코더는 인코더 feature들을 저장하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많은 메모리가 필요한데 이를 줄이기 위해 feature를 더하는 부분을 제외, 즉 skip connection을 사용하지 않은 것. 에프씨엔 Basic No Dim Reduction. 에프씨엔 Basic 네트워크 기반으로 구성하되 인코더에서 dimension reduction을 수행하지 않은 것. 여기서 말하는 dimension은 채널의 개수를 의미. 이 결과에서 paramz는 네트워크에 사용되는 파라미터 개수, 즉 학습되는 weight의 개수이며 이는 메모리와 관련이 있지만 이 수치가 네트워크의 메모리 사용량 전체를 대변할 수는 없죠. 왜냐하면 feature를 전달하는 skip connection이 많다면 그 feature를 메모리에 저장하고 있어야 하지만 feature는 파라미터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메모리 사용량을 직접 확인해 보고 싶다면 네트워크를 돌려봐야 해요. 다섯 번째, 벤치마킹. 본 논문의 결과는 CamVid dataset과 indoor scene으로 구성된 Sun 알지비디 dataset을 사용했어요. 먼저 CamVid dataset의 결과는 이 사진과 같은데요. 성능 평가를 위해 semantic segmentation 성능을 평가하는 엠아이오유, 각 클래스의 accuracy를 평균 낸 class average accuracy, 데이터 전체의 픽셀 수에서 올바르게 분류된 픽셀의 비율을 측정한 global accuracy, 그리고 boundary에 대한 성능 평가를 위한 비에프원 스코어를 사용했죠. 다른 방법들의 결과와 비교했을 때 물체 간 경계가 더 선명하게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물론 수치상의 결과도 높고요. Indoor scene 데이터인 SUND 데이터의 결과인데요. 마찬가지로 경계 부분이 더 잘 구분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SUND 데이터의 정량적 결과입니다. 본 논문에서는 메모리의 효율을 강조했는데 inference를 할 때 메모리 사용량을 보면 확실히 효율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여섯 번째, Discussion and Future of Deep Network 기반의 방법들은 대규모 dataset으로 모델을 학습해 성능은 기존의 방법보다 더 잘 나오지만 메모리 사용량, 연산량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모델의 경량화가 필요해요. 그래서 SegNet은 기존의 방법보다 경량화된 모델을 제안했죠. 일곱 번째, Conclusion. SegNet은 당시에 비슷한 시기에 나온 U-Net, DeconvNet과 비슷한 구조를 가지며 특히 DeconvNet과는 거의 흡사해요. 또한 논문에선 각 segment 간 이해가 중요하다고 했지만 그에 대한 설명이 부족하고요. 실험의 객관화가 부족하다는 말도 있고 에프씨엔을 제외한 다른 네트워크들과 비교해서 부족하다는 평도 많습니다. 하지만 본 논문이 소개된 당시에는 semantic segmentation 분야에서 많이 사용된 구조이고 구천 번이 넘게 인용될 정도로 유명한 논문이며 딥러닝 초창기의 semantic segmentation 분야의 초석을 다진 논문이라 볼 수 있어서 이번 논문 리뷰의 주제로 선정했어요. 본 논문의 contribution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코더 디코더 구조를 통해 load와 indoor scene의 효율적인 모델을 제안하였습니다. Max pooling의 인덱스를 사용하여 메모리 사용량과 연산 속도 측면에서 기존 모델들에 비해 효율적입니다.